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친절한 장대리입니다. 네, 오늘도 시간이 조금 남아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촬영을 시작을 했고요. 요즘에 더뉴 쏘렌토 문의가 많아요. 올 뉴 쏘렌토 말고. 네, 그래서 더뉴 쏘렌토 차량의 시세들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한 정보를 찾아서 돌아다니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잖아요. 네, 더뉴 쏘렌토. 네, 무사고 차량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 71대 차량이 지금 현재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가격도 가장 저렴한 순으로부터 한번 체크만 해볼게요. 네, 가장 저렴한 차량을 보니까 더뉴 쏘렌토 차량이 1980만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쭈루루 계속 올라가서 네, 최고로 3450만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이 높아질수록 연식도 좋아질 거고, 주행거리, 옵션, 등급 모든 게 다 좋아지고 이력들은 깔끔해지고 하겠죠. 제가 일주일 전인가 네, 한 대 출고한 차량이 있는데 그 모델은 더뉴 쏘렌토의 디젤 2.2 4륜의 노블레스 스페셜 풀옵션 차량이었어요. 네, 등급별로 옵션별로 차량 가격이 많이 다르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기 싶어서 예, 요런 사례를 한번 들어서 볼게요. 제가 판매한 차량은 2,900만원짜리 차량이었고요. 풀옵션이었습니다. 흰색에. 네, 키로수는 42,000km 정도 됐었고요. 차량 시세라는 게 중고차라고 해도 정말 무섭도록 정확합니다. 네. 2,990만원짜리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을 거고, 브라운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 차선 이탈 방지 센서, 측후방 감지 센서. 네, 18년식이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성능 점검 기록 보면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들어온 지는 한 달 정도, 입고된 지는 한 달 정도 됐고, side step, around view 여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요 차량으로만 딱 비교를 해보자면 <clears throat> 가성비가 그렇게 좋진 않다. 네, 싸고 저렴한 차, 싸고 좋은 차는 없다고 많이들 그렇게 <clears throat> 광고를 하잖아요. 다른 분들도, 다른 중고차 딜러분들도.
그 말은 맞아요. 그 말은 맞는데 가격적인 가성비를 분명히 고려해 볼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구매할 차, 내가 정한 옵션, 등급, 그리고 나는 무사고였으면 좋겠고 무사고 중에서도 완전 무사고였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 2.2 4륜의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의 등급을 구매하고 싶어요. 그래서 예산은 2000 후반대, 뭐 2800에서 2900, 많게는 3000만원까지 예산을 잡겠다 라고 윤곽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 차량을 봤을 때는 이거보다 저렴하고 조금 더 가성비 좋은 뭐 그 가격적인 차이가 뭐 50만원에서 80만원 정도밖에는 안 돼도 그런 차량들은 분명히 찾을 수 있겠다. 네, 요런 판단을 하고 저는 상담을 진행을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하는 이유는 첫 번째가 가격적인 가성비 때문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예산, 가격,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은 차량의 윤곽을 정해 두신다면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도 상담이 조금 수월할 거고요. 그리고 차량을 구매할 본인도 전체적인 뭐 시세라든지 내가 뭐 양보를 해야 되는 옵션은 뭐가 있는지 예산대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뭐 그러한 전략들을 짤 수가 있어요. 윤곽을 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차량 구매 전에 정보를 조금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오늘은 더뉴 쏘렌토 시세를 파악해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자, 제가 예를 들게요. 제가 고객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연식은 2017년식 이상으로, 그리고 5만 킬로 전후였으면 좋겠고, 4륜은 필요 없고, 옵션은 외관적으로 4구안개등 그리고 크롬 휠 꼭 들어갔으면 좋겠고, 통풍 시트 들어갔으면 좋겠다. 정말 대략적으로 이렇게만 짜볼게요. 자, 그러면 4륜 체크하지 않고 2륜으로만, 보통 더뉴 쏘렌토는 프레스티지 이상부터가 더뉴 쏘렌토라고 불러주고 있죠, 저희가. 네. 자, 2200 탈락. 네, 저는 제 기준을 정했죠. 4구 안개등이 들어갔으면 좋겠고, 크롬 휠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요건 탈락. 가격은 저렴하지만.
그래요. 썬루프는 없어도 되겠다. 예. 페이지로 넘어가서 2490만원, 사고 환기 등의 크로밀, 완전 무사고에 들어온 지 한 달 됐고 1인 신조에 이 정도면 내용 좋네요. 요거 후보 키로수가 55,000km, 2490. 자, 제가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영상을 좀 짧게 촬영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2490만원, 2500만원을 기준점으로 삼을게요. 예, 제가 상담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자, 요거보다 저렴한 차량 하나, 요거보다 비싼 차량 하나를 볼 겁니다. 탈락, 탈락. 브라운 시트, 뭐 브라운 시트도 이쁘니까. 무사고, 단순 교환 하나 있네. 단순 교환이 하나 있으니까 다른 차량보다 시세가 몇십만 원 정도는 저렴할 거예요. 그래, 많이 올라가지 말고 요 정도. 예, 요 정도. 그리고 조금 더 저렴한 거 중에 요거 괜찮은데 선박자, 예, 별로고, 뭐 검정색도 상관없으니까. 사고 환기등 없고요. 이거 좀 저렴하네. 네, 요렇게 세 가지를 골랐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가서 차량을 타고 비교해보고 괜찮은 차량을 구매를 할 거예요. 계약을 할 거예요. 자, 가장 저렴한 차 볼게요. 2017년식, 연식이 가장 낮은 것 같아요. 가격은 2280만원, 주행거리 45,000km. 자, 성능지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옵션이 분명히 조금 딸릴 것 같은데, 예, 제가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옵션은 사고 환기등 크로밀이었죠. 네, 파노라마 썬루프 없고요. 메모리 시트도 없을 거고요. 차선 이탈 방지도 없고요. 네. 아, 내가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 가격은 가장 저렴한 차는 요거겠구나. 그래서 요거 한 대 볼 거예요. 2280만원. 자, 반대로 가장 비싼 차죠. 저희가 기준점을 삼았던 차량보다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된 차량이고요. 내가 원하는 차량 다 있고 키로수 3만, 17년식에 2.2네요. 2.0이 아니라. 네, 노블레스 스페셜이고 가격은 2590, 브라운 시트 적용돼 있고 내가 원하는 옵션 들어가 있고, 네, around view라든지 뭐 이런 거는 필요 없는 옵션이기 때문에 애초에 뺐다고 생각을 하고 보는 겁니다. 네, 요것도 한번 봐보고 괜찮으면 고려해봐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490만원짜리 브라운 시트 아니고 블랙 시트 적용돼 있고, 네, 원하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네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교환 부위 없는. 네, 아주 빠르게 끝내는데요. 더뉴 쏘렌토 차량에 2,500만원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내가 필요한 옵션은 요 정도 있습니다 라고 윤곽을 짠 상태에서 방문을 하셨을 때 상담을 진행하고 저는 이 세 대의 차량을 비교를 해볼 것 같아요. 네, 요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무조건적으로 비싸고 옵션이 높고 사고가 없고 주행거리 짧고 그런 차가 좋은 거는 저도 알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 알고 계세요. 그렇지만 저희는 중고차를 구매하는 이유가 예산 때문이잖아요. 네, 가격적인 가성비를 고려하기 위해서, 네, 이런 식으로 예산을 점차 점차 줄일 수 있는 만큼 줄입니다. 네, 신차를 구매할 때는 저희가 옵션, 등급, 뭐 색상 전부 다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중고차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예, 중고차 같은 경우는 이미 나와 있는 차를, 아니, 이미 나와 있는 차 중에서 괜찮은 차, 나한테 맞는 차를 골라야 되는 거거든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일주일 전에 제가 출고했던 차량들은 지금 보고 있는 차량보다 500만 원이 더 비쌉니다. 네, 대신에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 2.2 4륜의 노블레스 풀옵션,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포함한 풀옵션 등급의 차량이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내가 살 차에 대한 뭐 범위를 조금 조금씩 줄여 나가다 보면 결국에 후보는 한 2대에서 3대 정도밖에 안 남아요. 네, 그런 식으로 차량을 고르셔야지, 상담하는 딜러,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도 포함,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이랑 상담할 때도 좀 원활하게 상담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시간 내서 중고차 단지에 방문을 해서 차량을 보고 계약하고 뭐 전부 다 해야 되는데, 여러 번 오실 필요가 없게끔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인터넷으로 알아보는 정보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예, 분명히 한계가 있으니까 차량 구매 예정 시점에서는 꼭 방문을 하셔서 직접 비교해보고 직접 타보고 시승해보고 그 다음에 계약 여부를 결정하는 것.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네, 저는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대본을 짜거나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이게 촬영을 하진 않아요. 워낙에 <clears throat> 직원들 한두 명 데리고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출고라든지 상담 업무가 항상 밀려 있어서 항상 유튜브를 해야지, 정보를 조금 알려드려야지 생각은 하고 있는데 한 2년, 3년 정도만 생각을 하고 못하고 있었거든요. 실천을 못하고 있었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짬이 나는 시간에 5분이라든지 10분이라든지 조금씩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 요거 지금 71대에 대한 차량, 모든 차량의 가격 등급을 올려놓을게요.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이상 정확한 정보를 찾아 돌아다니는 그런 수고가 없게끔, 그렇게 그런 목표를 두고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